이제 오 일만 더 일하면은 설 휴가예요. 휴가죠, 이제 저희한테는.
아, 신나, 신나, 신나.
네.
설을 맞이해서 우리 이제 설에 대해서 얼마나 아나 오늘 같이 이야기를 해보겠어요.
네. 설은 떡국 먹는 날.
정답입니다.
만두 빚는 날.
어.
음, 맞아요.
또 뭐가 있을까요?
음, 설은 한 해를 시작하는 최초의 명절이래요. 한국 같은 경우에는 구정을 기점으로 이제 진짜 새해가 시작한다고 보죠, 보통은.
네.
한 해를 시작하는 최초의 명절이라는 의미가 있어요. 설이라는 이 말이 나이와 관련돼 있다는 것도 알아요?
아니요.
설을 한 번 세면은 일 년이 지나가는 거니까 나이를 한 살을 더 먹잖아요.
네.
설에서 오늘날의 나이, 그 몇 살 할 때 그 살로 변형돼서 어, 정착됐다는 얘기가
아,
아, 그 살이 설이 돼가지고.
있어요. 음, 그 설을 몇 번 샜냐, 몇 번 지냈냐에
오,
음,
그런 의미였다.
따라서 음,
몇 번 세셨어요?
오.
비밀이에요.
<laughs>
섣달 그믐날 밤에는 잠을 자면 안 돼요. 알아요?
알아요.
왜 그렇죠?
눈썹이 새야 진다고 그랬던 것 같아요.
맞아. 아,
아, 그거 아빠 어디가 했어. <laughs> 네.
아, 집에선 그런 거 안 했어? 나 어렸을 때 엄마한테 놀림 엄청 당했어요.
어,
그거 가지고.
어, 맞아, 맞아요.
<laughs> 그러면 올해 설빔은 준비하셨나요?
아니, 아무것도 준비 안 했어요.
없습니다.
설빔이 뭘까요?
뭘까요? 정확히 뭐죠, 설빔이?
새 옷 아니에요? 새,
그냥 꽃가옷, 한복 꽃가옷 입는 거?
꼭 새 옷이라고 하긴 그렇고 이제 설에 입는 옷을 이제 설빔이라고 하는데 옛날에 여자 어린아이들이 대표적으로 입었, 입었던 게 색동저고리.
음, 저 어렸을 때는 잘 입었어요. 어.
언제까지 한복 입었어요, 설날?
초등학교 때는 입었던 것 같은데, 저학년? 뭐 이때까지?
나도 초등학교 고학년 때까지는 입었던 것 같아.
이제는 한복 입는 그 풍습이 좀 없어진 것 같아서.
음. 예전에는 명절에 돌아다니다 보면 다, 다 이렇게 뭐
맞아.
음, 한복 입고 다녔던 것 같은데.
입고.
그리고 설에 이제 주로 하는 게 이거 복조리 알아요?
아, 네, 맞아요.
이거 복조리를 문 앞에 달아놓으면 이 복이 들어, 복이 들어온대요.
음.
복이 들어오면?
하루만 그러면 명절 당일에 달아놓는 거예요?
아, 그건 아니고 이거를 어, 그 일월 일일 첫날 제일 이, 이 복조리 파는 집에 가서 자기가 첫 손님으로 사면은 복을 많이, 그 해에 복을 많이 담을 수 있대요.
음,
우리는 복조리를 만들어서 달아, 달아놓고 올해 복을 한번 이걸로 다 건져 올려보자고요.
음, 좋습니다.
이거는
복주머니다. 아니다. 복주머니.
맞아, 복주머니.
맞지? 복주머니.
이거 예전에 한복 입으면은 이렇게 한복에다 이렇게 달고 다녔었는데 좀 안 해봤어?
예, 여기 이렇게.
왜 생소한 표정이야?
나는, 나는, 나는 달아본 적이 없는 것 같아.
아, 진짜?
세뱃돈.
난 놀이개도 안 달아본 것 같거든.
아, 놀이개는 안 달아도 이건 달잖아.
그치, 여기에 세뱃돈 받잖아요.
세뱃돈.
어.
우리는 어쨌든 성인이잖아요.
우린 드려야죠, 이제 또.
이제는 이제 세뱃돈 받을 나이는 아니야.
그렇죠.
그래서 이제 용돈을 드릴 때 여기에다가 담아서 드리면 돼요.
너무 이쁘다, 근데.
정확한 명칭이 뭡니까?
고맙습니다. 상품권 봉투. 여기 크기가 커서 여기 안에 상품권도 들어, 넣을 수 있고,
오.
오,
이거 쫑이닷컴 홈페이지에서 구매할 수 있는 건가요?
어, 네, 구매할 수 있어요.
어, 얼마예요? 이거 되게 예쁘네요.
두 개 들어있어요. 두 개 만들 수 있는 거.
네.
빨간색이랑 파란색이랑 해서 사천 원.
음.
음, 되게 성의 있어 보이고 받는 사람은 기분 좋을 것 같은 봉투예요.
상품권 말고 현금이 <laughs> 더 필요한.
현금이 최고죠. 네.
나 사실 이거 되게 탐나서 내가 쓱싹할까 지금
음.
어, 어, 이 올해 용돈 드릴 때 만들,
고민하고 있어요.
어, 이걸로 드려야겠어요.
만들어서 드리세요.
네.
어,
응.
음.
응. 저 새해에 대표적으로 하는 인사가 뭐예요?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어, 그거는 현대판 덕담이래요.
음.
이거는 새로 생긴 말이고 원래는 과세 안녕하셨습니까? 라는 말이 맞대요.
과세.
음. 과세가 무슨 말일까요? 과세 비과세 아니고 <laughs>
새. 새가 세상새?
설을 샌다라는 뜻이 과세래요.
어,
그게 저희 한글
그러니까 원래 우리, 우리 전통적인 인사말은 과세 뭐 안녕히 하셨습니까? 뭐 안녕하십니까?
음.
이렇게 하는 게 맞는 말이래요. 그러니까 올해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도 좋지만 과세 안녕하시, 안녕히 하셨습니까?
음.
라고
오해하실 것 같은데. <laughs> 세금 관련 쪽으로.
원하는 게 있어요?
저는 그냥 계속 건강했으면 좋겠어요. 작년보다 더 건강했으면 좋겠어요.
난 욜로.
아니요.
올해 목표는 욜로입니다.
아, 좋네요.
지금도 욜로, 욜로잖아.
<laughs> 새해 인사를 새로 만들어 본다면 뭐가 좋을까요?
연애하세요. <laughs>
행복하세요.
욜로 하세요. <laughs> 음, 건강하세요가 제일 무난하려나?
만수무강하세요.
이거는 조금 나이대가 많이 그 높으신 분들한테 해야겠어요. 만수무강.
어.
네, 만수무강하세요.
<laughs> 이런 여기서 또 <laughs> 먼저 아.
만수무강.